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꾸면서 요즘 다들 이 고민하시죠? 우리 아이 대체 어떻게 키워야 하나? AI 혁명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 아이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 사실 좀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불확실함 속에서 부모님과 교육자분들을 위한 명확한 길잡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AI는 이미 우리 삶 아주 깊숙한 곳까지 들어와 있죠. 그런데요, 우리가 지금 자녀의 미래에 대해 하고 있는 걱정들, 이게 과연 올바른 질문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느끼는 이 불안감, 완전히 엉뚱한 곳을 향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려면요. 일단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것부터 다시 봐야 합니다. 바로 교육에 대한 우리의 낡은 생각들이죠. 왜 우리가 알던 성공 공식이 더는 AI 시대에 통하지 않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핵심 질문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무엇을 더 가르칠까 이게 아니고요. 대체 무엇을 억지로 가르치는 걸 그만둘 수 있을까? 바로 이겁니다. 이 관점의 전환이야말로 부모로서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 스텝이라고 할 수 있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 교육 시스템이 뭘 잘한다고 칭찬하죠? 시험 문제 빨리 푸는 거, 복잡한 수학 계산 정확하게 하는 거, 외국어 유창하게 번역하는 거. 근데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AI가 인간을 그냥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영역들이에요. 이건 뭐 우리 아이들한테 애초에 이길 수 없는 게임을 하라고 등을 떠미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자, 다음은 이겁니다. 우리가 굳게 믿어왔던 안전하고 유망한 직업이라는 신화, 이걸 한번 제대로 깨부숴 보겠습니다. 왜 이 믿음이 이제는 오히려 위험한 생각이 되었을까요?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한 이 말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10년 전이었다면 프로그래밍을 추천했겠지만 지금은 아니다. 아니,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최고의 미래 직업 아니었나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이제는 AI가 인간 대신 코드를 짜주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잘 나가던 코딩 산업마저도 지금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AI 툴이 단순한 코딩을 다 해주니까 초급 개발자들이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신입들이 경험을 쌓을 기회 자체가 사라지고 있는 거죠. 이제는 단순히 코드를 짜는 기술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을 설계하고 복잡한 문제를 풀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그런 훨씬 높은 수준의 역량이 중요해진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통찰을 얻을 수 있어요. 보세요. 성공 보증수표 같았던 코딩은 AI 때문에 위협받고 있는데 반대로 월가 출신의 한 인재는 서울에서 인력거 사업으로 대박을 쳤습니다. 사양산업이라고 했던 분야에서 말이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성공은 뜨는 산업을 쫓아간다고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분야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능력, 바로 거기에 미래가 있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새로운 기회는 우리 부모 세대가 찾아주는 게 아니에요. 다음 세대가 스스로 발견하고 스스로 창조하는 거죠. 예전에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어른들이 앱 경제가 열릴 거라고 상상이나 했나요? 젊은 세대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어냈던 것처럼 말이죠.
자, 그럼 특정 직업을 목표로 하는 훈련이 아니라면 AI 시대에 정말로 필요한 새로운 기본기는 과연 뭘까요? AI가 절대 넘볼 수 없는 인간의 핵심 역량은 무엇일지 한번 보죠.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사람을 끄는 묘한 매력과 개성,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끊임없는 질문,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창조하는 능력, 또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섬세한 취향이나 안목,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하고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까지. 이것들이야말로 AI가 결코 복제할 수 없는 새로운 시대의 진짜 경쟁력이자 우리 인간만의 무기입니다.
인공지능이 만든 인공적인 완벽함이 넘쳐나는 시대에는요, 오히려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보다 자기 멋대로 구부러지고 휘어진 휘어진 나무가 더 큰 가치를 갖게 됩니다. 예전 교육이 문제라고 보고 교정하려 했던 우리 아이의 독특함과 개성이 이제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요. 그는 인간의 가장 중요한 능력이 바로 소망과 꿈, 즉 무언가를 정말 간절히 하고 싶다는 그 열망 자체라고 말합니다. 왜냐고요? 그 열망만 진짜라면 그걸 실현시켜줄 기술, 즉 AI는 얼마든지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런 능력들 도대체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해답은 결과물 중심 학습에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머릿속에 집어넣는 인풋 위주의 공부에서 벗어나야 해요. 직접 앱을 만들어 보던, 친구들이랑 밴드를 결성하던, 세상에 무언가를 내놓는 아웃풋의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 과정 자체가 진짜 공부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변화 속에서 부모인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할까요? AI 시대 부모의 새로운 역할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부모님들의 잔소리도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쓸데없는 집 말고 공부해 라고 말하는 대신에 너의 그 독특한 생각이 오히려 엄마 아빠를 안심시켜 라고 말해주는 거죠. 왜 그렇게 유별나게 구니? 라고 묻는 대신 너는 왜 그렇게 AI처럼 예측 가능하게 행동하니? 라고 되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부모님들을 위한 새로운 행동 지침 딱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릴게요. 첫째, 직접 AI를 사용하면서 변화에 적응하는 모습을 몸소 보여주세요. 말로만 하는 건 소용없습니다. 둘째, 지식 점수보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프로젝트를 격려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정해진 길을 잘 따르는 아이가 아니라 어떤 변화의 파도가 와도 유연하게 적응하는 아이로 키워주세요.
아이를 미래에 대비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게 아닙니다. 부모인 당신 역시 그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결국 부모의 말을 배우는 게 아니라 부모의 행동을 보고 배우니까요.
결국 가장 중요한 질문은 내 아이가 커서 뭐가 될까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과연 아이와 함께 이 엄청난 변화에 적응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미래 준비의 시작일 겁니다.